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채권의 개념부터 마나월드에서 새롭게 출시한 LP채권과 준비금 채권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1. 채권이란? 채권은 돈을 빌려주고 그에 대한 이자를 약속받는 계약서와 같습니다. 쉽게 말하면 정부나 기업이 돈이 필요할 때 투자자에게 돈을 빌리고 일정 기간 뒤에 이자와 함께 갚겠다는 약속을 채권이라는 형태로 발행합니다. 예시를 들어볼게요. 내가 A회사에 100만 원을 빌려주면 A회사는 1년 뒤에 이자 5%를 붙여 105만 원을 갚겠다고 약속하는 것. 그 약속서를 채권이라고 합니다. 즉, 채권을 산다는 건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투자자가 되는 것이죠. 2. 채권의 기본 구조. 발행자, 돈이 필요한 사람, 정부, 기업 등. 투자자, 돈을 빌려주는 사람. 이자율 얼마의 수익을 약속할 건지, 만기일 언제까지 돈을 돌려줄 건지. 채권은 주식처럼 가격이 오르내리기도 하고 거래되기도 합니다. 3. 디파이에서의 채권? 그럼 탈중앙화 금융 디파이에서는 채권이 어떻게 활용될까요? 디파이에서는 채권도 smart contract로 발행됩니다. 특히 플랫폼 토큰을 할인된 가격에 미리 판매하고 나중에 일정 기간 후 정해진 양의 토큰으로 상환하는 구조를 채택합니다. 이는 거버넌스 토큰 유통을 늘리지 않고 자금을 유치할 수 있는 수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4. 마나월드의 LP채권. 마나월드는 디파이 3.0 기반의 수익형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은 LP채권을 통해 국고 자산을 강화하고 가격 방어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LP채권이란 유동성 풀을 플랫폼에 제공하면 일정 기간 이후 할인된 가격으로 마나 토큰을 보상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USDT, 마나 LP 토큰을 플랫폼에 예치하면 플랫폼은 이를 자산화 국고에 축적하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 시장가보다 할인된 가격으로 마나 토큰을 지급합니다. 효과는 마나월드의 국고는 더 많은 USDT와 LP 토큰을 확보하고 유동성이 증가하며 가격 하방을 방어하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5. 마나월드의 준비금 채권. 준비금 채권이란 마나월드가 자체적으로 확보한 USDT 자산을 담보로 발행하는 채권입니다. 이 채권은 안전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추구합니다. 즉, 플랫폼이 보유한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투자자에게 이자 수익을 주겠다는 약속 채권을 발행하고 이로 인해 마나월드는 더 안정적인 국고 시스템을 갖추게 됩니다. 이 채권의 특징은 스테이블 자산 기반으로 리스크를 낮추고 수익률을 설정하여 참여자에게 지속 가능한 보상 구조를 제공합니다. 6. 채권 시스템이 마나월드에 주는 의미. 마나월드의 채권 발행은 단순한 투자 수단을 넘어서 플랫폼의 지속 가능성과 자산 건전성, 가격 안정성을 함께 확보하는 핵심 전략입니다.
LP채권은 유동성 확보와 마나 가격 방어, 준비금 채권은 실물자산 기반 안정성 강화. 이 두 채권이 조화를 이루며 마나월드는 디파이 3.0 모델의 모범 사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채권의 기본 개념부터 마나월드의 LP채권과 준비금 채권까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이 디파이나 마나월드에 대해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